수백만의 농협조합원과 함께 만든 NH투자증권의 오늘. 이제 세계 금융의 중심에서 더 큰 미래를 그립니다. 1969년 설립된 후 한국의 투자 문화를 선도해온 NH투자증권. 우리투자증권과 NH농협증권의 합병으로 한국 최대 규모의 증권사로 재탄생했습니다. NH투자증권의 최대 주주인 NH농협금융지주는 농협중앙회가 100% 출자한 글로벌 협동조합 금융지주 회사입니다. 농협중앙회에는 206만 명의 조합원과 1111개의 회원농협이 있습니다. 농협중앙회 산하의 NH농협금융지주는 5,500개가 넘는 점포망과 533조 원의 자산 규모를 갖추고 있으며 범농협 차원의 운용자산 규모는 200조 원이 넘습니다. NH투자증권은 지난 수년간 지속적으로 성장하며 2021년에는 무디스로부터 증권사 최고 수준인 A3를 받았습니다. 고객 자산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으며 47.1%의 배당 성향으로 ESG 책임 경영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NH투자증권은 이제 그 무대를 세계로 넓혀가고 있습니다. 1992년 뉴욕 현지 법인을 시작으로 홍콩, 베이징, 동남아 시장에 이어 런던 법인까지 현재 총 7개 해외 자회사와 1개 사무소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더 넓은 세상으로 뻗어나갑니다. NH투자증권은 IB 비즈니스에서 업계 최상위권의 리그 테이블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NH투자증권이 성사시킨 대표적인 대체투자 파크원 프로젝트는 한국 상업용 부동산 개발 역사상 최대 규모인 16억 달러 규모로 이루어진 국내 부동산 PF의 모범 사례입니다. 지난 2020년에는 한국 증권사 역대 최대 규모의 인프라 투자로 불리는 아부다비 석유공사에 투자해 향후 20년의 투자 기간 동안 안정적인 수익을 확보했습니다. 수많은 인수금융 거래를 성사시키며 시장 내 입지를 강화하였습니다. NH투자증권은 시대적 흐름에 발맞춰 ESG 경영과 차별화된 브랜딩을 통해 경쟁력을 갖춰가고 있습니다. N2 나이트 브랜드 캠페인을 통해 고객들에게 색다른 경험을 제공했습니다. 43일간 진행된 행사에는 MZ세대를 중심으로 약 5만 명이 방문했습니다.
그리고 모바일 자산관리 플랫폼 나무. 양질의 콘텐츠를 기반으로 투자와 문화를 체화하는 구독형 서비스 나무 멤버스를 선보이며 차별화된 서비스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시도로 증권사 최초로 소비자가 가장 추천하는 브랜드 조사에서 3년 연속 1위에 등극했습니다. 특히 농협금융지주에서 선포한 ESG Transformation 2025 비전에 맞춰 ESG 경영체계를 구축하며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에 힘쓰고 있습니다. 더 나은 내일을 위한 투자, 더 나은 가치를 위한 투자. NH투자증권에게 투자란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 내일을 여는 길입니다. 최고를 넘어 자본시장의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 나갑니다.